네, 이 시간은 제이 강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목은 에덴 동산의 네 가지 원리 그리고 세 가지 저주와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서 어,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구속 이전에 하나님의 특별 계시는 어, 에덴 동산에서 우리가 네 가지 원리 형태로 어, 살펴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 원리들은 어, 좀 상징적이다, 직접적, 직접적인 말씀보다는 어, 증표들을 통해서 표현되어졌다라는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네 가지는 보시는 바와 같이 생명의 원리, 생명나무와 관련되어 있고, 보호관찰의 원리, 선악의 나무와 관련이 되어 있고, 세 번째는 유혹과 죄의 원리, 뱀으로 표현된 유혹자에 의한 것이고, 네 번째는 죽음의 원리, 우리가 흙으로 돌아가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생명의 원리는 이제 이 생명나무와 관련이 되어 있는데요. 생명나무가 있는 동산은 하나님의 동산이다라고 분명하게 명시가 성경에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 동산에 사실은 주인이신 거죠. 특별히 사람을 하나님과의 교제의 목적으로 창조하시고 또 만나시는 그러한 장소를 하나님께서 이렇게 베푸신 것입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 중심의 성격으로 이 장 팔 절을 보면 하나님이 동산을 창설하셨다. 아담과 하와가 아니죠. 그래서 그리고 사람을 거기 두셨다라는 하나님 주도적인 중심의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또한 강물이 있는 것이 언급이 되어 있는데요. 이 강물이 생명나무와 더불어 생명수의 강으로 성경 다른 곳에서 묘사가 됩니다. 특히 계시록에 보면 이 온 우주의 역사의 종말적인 그러한 시점에 이제 하나님의 마지막 때가 이르고 거기에 하나님이 계시는 새 예루살렘의 생명수의 강이 하나님의 보좌로부터 흘러나온다라는 그러한 말씀이 계시록 이십이 장에 있고, 그 생명수 강 양쪽에 좌우에 생명나무가 있고 열매가 때를 따라 열리는 것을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생명 원리의 두 번째 우리가 살펴볼 수 있는 슬라이드에서는 이 낙원이, 성경의 낙원 얘기가 한 두 군데 신약에 나오는데요. 어, 하나님께서 사람을 자기와 함께하기 위하여 거하시는 하나님의 거처로 언급이 되어 있는데, 이 에덴 동산이 처음에 그러한 하나님의 낙원의 모습을 가지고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생명이 이 생명나무를 통해서 생명이 하나님께로부터 나온다, 보좌로부터 흘러나온다. 또 구약에도 그런 말씀이 있는데요. 그래서 이 사람에게 그 오는 그 생명은 하나님과 가까이 하는 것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과 분리되어질 때 사람이 가지고 있는 그 생명력은 상실이 된다는 의미를 우리가 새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사람과 교제하시는 중심적인 그 의도, 에덴 동산을 창설하시고 그곳에 생명나무를 두셔서 사람과 교제하시는 그런 중심적인 의도는 바로 생명을 베푸시는 그런 목적에 있었다는 것을 이 생명나무를 통한 우리가 원리적인 해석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두 번째는 보호관찰의 원리인데요. 일명 뭐 테스트의 원리라는 표현도 쓸 수가 있겠습니다만은, 하나님께서 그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라는 그러한 이 장 십칠 절의 말씀은 사실은 보호관찰의 의미가 있습니다. 우리가 통상 그 영어 단어에 여기 뭐 probation이라는 단어가 있습니다만은 일정한 그 기준에 부합을 하는지를 이렇게 주시를 하고, 그렇지 않은 경우에 새로운 어떤 거기에 따르는 액션이 취해지는 이러한 것들이 이제 이 보호관찰의 원리인데, 에, 먹지 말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것이 지켜지지 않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어떻게 얘기하셨습니까? 아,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먹지 말라 했는데 먹기 때문에 내가 반드시 죽는다. 먹으면. 아, 이러한 하나님의 어떤 기준선에 하에서 자유가 이렇게 주어졌던 것이죠. 그래서 이런 보호관찰의 원리는 뭐 일반 모르겠습니다. 국내 직장도 그런 게 있는지 모르겠는데 외국계 뭐 회사들에 취업할 때 이 probation에 룰이 있어서 어, 업무 성과가 일정한 수준에 <laughs> 미달이 되면 회사에 처음 입사한 후에 일정한 기간이 돼서 거기에 대해서 새로운 의사결정을 회사 측에서 내릴 수 있는 그러한 것들 속에서도 이러한 단어를 현대에도 쓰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어, 창세기 삼 장 오 절에 보면은 그 뱀을 통하여 시험하는 자가 그 선악을 아는 나무에 대해서 자기 나름대로 이렇게 막 해석을 갖다 붙입니다. 그 선악의 나무 열매를 먹으면 내 눈이 밝아지고 하나님처럼 네가 선악을 알게 된다. 이러한 어, 이야기를 사탄이 이제 뱀의 모습으로 하는데요. 이 선악의 나무 자체가 뭐 먹으면 밝아진다, 무슨 뭐 마술적으로 어떻게 뭐 선악을 확 먹으면 이렇게 되는 그러한 인 것처럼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 것이죠. 사실은 사탄은 어떤 시기에 동기를 가지고 하나님의 금지 명령을 거부할 것을 이렇게 사주하는 에, 것입니다. 뭐 엄밀히 말하면 선악을 아는 지식을 우리가 습득하는 일이 뭐 반드시 바람직하지 않거나 악한 것, 그런 것은 아닐 것입니다. 그래서 이, 이 보호관찰의 목적이, 하나님께서 이러한 목적을 두신 것은 사람이 자신의 윤리적 성향을 따르지 않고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사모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런 상태까지 높이 올리시려는 하나님의 저변의 의도가 아마도 있었을 것으로 우리가 추정할 수가 있습니다. 어, 이 선악의 나무는 어떤 뭐 선악에 관한 어떤 신학을 신학적으로 다루는 그런 류의 문제라기보다는 실제적인 하나님과 우리 인간 사이의 인격적인 그 관계를 하나님이 다루시기를 원했던 것으로 우리가 이해를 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의 절대적인 그 뜻에 모든 것을 걸기만 하면 되었던 것이죠. 만약 그 어, 어, 시험에 통과하였다면 하나님의 새로운 어떤 조명하심에 근거한 선과 악에 관한 지식을 알게 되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세 번째 원리는 유혹과 죄의 원리인데요. 어, 이미 우리가 많이 알고 있는 내용입니다. 뭐 간단히 말씀 나누면 어떤 팩트에 대해서 이 유혹자가 의심을 갖게 만드는 그런 행위를 하죠. 그리고 하나님에 대해서 반감을 갖도록. 우리가 신앙생활에도 이러한 일들이 아주 뭐 쉽게 주의하지 않으면 일어날 수가 있는데요. 어, 먹지 말라 하나님이 하시더냐? 우리가 이 의문문을 좀 <laughs> 주의해야 할 것 같습니다. 이게 그 의문문 듣고 나면 뭔가 자꾸 이게 생각이 바뀌는 그런 유혹이 좀 있죠. 음, 그리고 하와는 어, 대답하기를 모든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고 그렇게 대답을 합니다. 실제 하나님이 그렇게 얘기하시지 않았죠. 특정 나무를 <laughs> 먹지 말라 그랬는데 이런 대답이 속에서 우리가 하와의 그 생각을 들여다보면 하나님의 조치가 뭔가 가혹한 듯한 그런 그 답변, 그런 심성이 여기에 있었음을 대번에 알 수가 있습니다. 물론 뭐 사단의 유혹을 부인하는 말은 하지만 그 저변 속 심성, 심성이 이런 부분이 우리가 있었던 것을 이렇게 좀 살펴볼 수가 있는 것이죠. 예, 뭐 만지도 말라 이런 표현들, 하나님 조치가 가혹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 사실 이 사단은 에, 죽지 않는다, 결코 죽지 않는다는 이 말은 엄청 대담한 거짓말을 직접 꽉 삽입을 하는 것입니다. 아, 우리가 이런 삶의 환경에 아주 주의해야 되겠습니다. 강력하게 하나님의 뜻을 부정하는 것들. 여기서 이 삼 장 사 절에 나오는 결코 죽지 않는다는 히브리어 성경의 원 표현은 아니 죽는다 죽는다, 영어로 뭐 굳이 직접 번역을 하면 not die die 이런 표현으로 이 말이 시작이 됩니다. 결코 죽지 않는다, 그렇게 강조를 동사를 두 번씩이나 넣어가면서 어, 표현을 했습니다. 뭐 결국 총체적으로 하나님을 모함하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래서 이 유혹과 죄의 원리는 하나님은 사실은 동산을 만드시고 동산의 모든 통치를 사람을 위해서 맡기시는 그러한 자비로운 목적을 가지셨었죠. 뱀은 어떻습니까? 유혹하는 자입니다. 하나님의 자리를 차지하려는 그런 사악한 의도를 갖고 있는 것이죠. 여자는 결국 범죄를 했고, 어, 여자가 했던, 보였던 모습은 어, 하나님의 뜻은 좀 나에 대해서 적의를 갖고 있는 거 아닌가? 오히려 사탄이 나에 대해서 좀 뭔가 어, 잘 되기를 바라는 거 아닌가? 이러한 어, 그러한 그 잘못된 생각을 순간적으로 어, 갖게 되었던 것입니다. 네 번째는 이제 그러한 앞에서의 유혹에 넘어져서 죄를 짓게 되는 되어 그 결과 죽음의 원리를 우리가 잘 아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 만약에 보호관찰에 패스했다면 사람은 불멸한 상태가 되었을 것입니다. 이 불멸성은 하나님의 것이죠. 디모데전서에도 나와 있습니다만은 오직 그에게만 죽지 아니함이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불멸성은 보호관찰에 실패한 후, 그 죄를 범한 후 필멸성으로 바뀌게 된 것이죠. 그래서 죽음이 죄에 대한 형벌로 초래되었던 것입니다. 이 장 십칠 절에 반드시 너는 죽는다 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 죽음의 원리는 죽음이 어떤 모습으로 나타나는가, 이 몸이 분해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몸의 분해로 상징이 되고, 실제 저희들이 이 땅에 살고 있는, 살아왔던 모든 인류, 앞으로도 우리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이러한 죽음의 원리가 계속되고 있는 것이죠. 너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갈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또 이 죽음이 갖고 있는 심각한 문제가 이제 여기 아주 중요한 내용이 나오는데요. 죽음은 하나님과의 분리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아, 그래서 에덴 동산에서 이제 쫓겨나죠. 그래서 우리가 뭐, 뭐 실낙원이다 이를 실자를 써서 그렇게 표현을 하는데, 그의 근원이 된 땅을 갈게 하시고 하셨습니다. 에, 하나님과의 분리는 사실 영생을 잃어버리는 것이죠. 생명나무를 통해서 보여진 하나님의 생명의 그 원리, 우리가 영원히 살 수 있었던 모습이었는데 그 보호관찰에서 어, 실패함으로 말미암아 이러한 하나님과의 분리의 지경에 이르게 됐던 것이죠. 예, 이제 하나님의 구원의 손길이 이제 기다려져야만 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칠 장 삼 절은 영생이 무엇인지를 아주 우리가 통상 늘 외우는 구원에 관련된 어떤 뭐 교리적인 암송 구절과는 참 다른 표현이 여기 나와 있는데요. 영생은 무엇인가? 예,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이제 잊어버리는 분리가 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은 곁을 떠나는 그러한 어려운 상황에 이르게 된 것입니다. 아, 오늘 저희가 다룬 것은 아, 예, 네 가지 예, 앞서 다뤘습니다. 생명의 원리, 보호관찰의 원리, 유혹과 죄의 원리, 죽음의 원리입니다. 아, 다음에 에덴 동산에서 예, 나타난 이제 하나님의 정의가 보여지고 또 은혜가 함께 보여지는데요. 세 가지 저주와 은혜에 대해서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하나님의 은혜는 사실 여기서 명시적으로 나타났다기보다 저주의 하나님의 선포 가운데 에, 들어와 있습니다. 또 사람을 찾아서 하나님께서 친히 신문하시는 그 과정 속에 그 은혜가 내재되어 있습니다. 음, 우리가 앞서 일반 계시와 특별 계시를 다루었는데요. 어, 이 타락한 사람에게 하나님의 일반 계시로 인하여 부끄러움과 두려움의 감각이 하나님을 향해서 생겨났습니다. 아담과 하와가 서로 숨은 것이 아니라 뭐 술래잡기 한 건 아니죠. 하나님의 임재로부터 숨는 이러한 감각이 생겨나게 됐고요. 이러한 숨는 행동, 하나님께로부터 숨는 행동은 죄의 모습의 하나인데 윤리적인 죄의 문제로 귀결되는 것입니다. 아, 이러한 특별계시의, 일반 계시의 특별계시는 이제 하나님께서 아담을 만나러 친히 나타나신 그것이 자체가 특별계시죠. 아, 죄가 범해진 것과 아, 동일한 순서, 뱀, 여자, 남자 이런 순서로 세 가지 저주가 아, 이 하나님의 특별계시의 말씀 가운데 함축이 되어져 있습니다. 뱀에 대한 저주는 에, 예, 에, 배로 기어 다니게 될 것이다. 그렇게 하나님께서 먼저 저주하시고 어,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한다는 것이 에, 이후에 여자의 후손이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라고 어, 저주를 하셨습니다. 예, 머리를 후려 맞는 그러한 <laughs> 어, 우리가 뭐 시각적인 그러한 느낌을 이 말씀 속에서 알 수가 있습니다. 물론 어, 뒤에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한다는 하나님의 말씀도 있습니다만은 이 저주 속에 하나님의 특별계시 은혜가 들어가 있는 것이죠. 뱀이 배로 기어다니게, 뭐 그전에는 배로 안 기어다녔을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이 말씀만 가지고 보면 뱀이 배로 기어다니게 됨으로 말미암아 여자의 후손이 뭐 바닥을 <laughs> 돌아다니니까 머리를 상하게 할 수 있다는 그러한 뭐 좀, 좀 상징성이 다소 있는 그러한 말씀이 계셨던 것입니다.
예. 그 다음에 뱀에 대한 저주에 구원의 역사를 하나님이 주도하신다는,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는 뭐 단순한 하나님의 어떤 뭐 명령이 아니라 하나님의 신적 약속입니다. 이 구원의 골자가 이제 서로 적대관계에 내가 두겠다라는 하나님의 그런 어떤 약속과 같은 그런 하나님의 엄한 말씀인데요. 이 죄를 짓는 중에 하나님을 향한 사람의 적대감을 아담과 하와가 죄를 지면서 하나님에 대한 적대감으로 이렇게 친사탄적인 태도를 보이지 않았습니까? 근데 이제 이 하나님의 저주 속에서 이제 사람이 뱀을 향해서 이제 적대적으로 돌아서는, 하나님께로 대한 적대감이 뱀으로 돌아서는 그러한 역전이 이 말씀 가운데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직접 사탄과 전쟁을 하는 당사자가 되시겠다는 그러한 뜻이 여기에 이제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엿볼 수가 있습니다. 아, 구원의 역사의 연속, 연속성을 우리가 이 말씀 가운데 살펴볼 수가 있는데요. 여자의 후손과 뱀의 후손, 예, 이 언급되어져 있습니다. 이것은 이제 세대를 거쳐서 그러한 역사, 구원 역사가 연속적으로 계속될 것이다 라는 것을 여기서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음, 예. 그리고 여자의 후손이라는 단어가 암시하는 바는 인류 전체가 구속의 범주 내에 들어올 것을 뜻한다고 생각할 수가 있고요. 어, 예, 그렇다고 해서 모든 개개인이 뭐 사단의 원수가 될 것이라는 그런 뜻은 물론 아닐 것입니다. 예. 음, 뱀의 후손이라는 것은 저희가 악령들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뭐 좀 집합적인 권세로서의 악의 왕국을 이제 상징하고 그것의 수장이 사단이다라고 이제 성경적으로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아, 이 총체적인 말씀은 인류에게서 이 사단에 대한, 뱀에 대한 승리가 나올 것을 이제 우리가 이 창세기 이 말씀을 통해서 아는 것만도 귀한 은혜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두 번째, 여자에 대한 저주는 이제 고통이 핵심적인 부분입니다. 아, 여자의 본성에 해당되어지는 예, 에, 잉태하는 그 원문은 이제 임신하는 고통, 그것을 이야기하고 그것이 이제 정죄로 나타나게 됩니다. 어, 이 그 은혜 요소가 이 저주 가운데 들어가 있는데요. 어, 자식을 그런 가운데에도 수고함으로 하고 자식을 낳는 것, 그것이 곧 어, 죽음의 형벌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인류가 스스로 번식하게 될 수 있는 그러한 은혜의 요소가 암시되어져 있습니다. 남자에 대한 저주도 동일하게 고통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에, 평생 땅을 이제 통해서 땅에서 이제 땀을 흘려야만 이 죽을, 죽을 정도로 힘들게 일을 해야만 되는 그러한 고통을 통해서 이제 어, 살아가게 되는 그러한 어, 소산을 먹게 되는, 뭐 그럼 또 은혜 요소는 생명을 계속 유지할 수 있는 그런 것이 여자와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저주 가운데 은혜가 함께 있는 것이죠. 수고하셨습니다. 오늘 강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